아버님, 어머님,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없으세요? 나도 아직 일할 수 있는데. 월 이십구만 원 받으면서 체면 깎이는 일은 하기 싫고, 그렇다고 젊은 사람들이랑 경쟁해서 취직하기도 어렵고, 정말 답답하시죠? 평생 열심히 일해오셨는데 나이가 들었다는 이유만으로 설 자리가 없어지는 것 같은 느낌. 저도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런데요, 이천이십육 년부터 완전히 달라집니다. 여러분의 경력과 능력을 제대로 인정받으면서 월 백삼십팔만 원을 받을 수 있는 새로운 일자리가 생깁니다. 일주일에 딱 이십 시간만 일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재명 정부에서 새롭게 신설한 노인 인턴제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신청 자격, 신청 방법, 그리고 어떤 일자리들이 있는지 하나하나 정확하게 아실 수 있습니다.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지금 바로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먼저 이게 왜 기존 노인 일자리랑 완전히 다른지부터 말씀드릴게요. 지금까지 노인 일자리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아마 대부분 공익활동 생각하실 거예요. 공원 청소하고 교통정리하고 한 달에 이십구만 원 받는 그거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한 달 생활비로는 턱없이 부족하잖아요. 식비도 안 되는 돈이에요. 그런데 이번 노인 인턴제는 차원이 다릅니다. 급여가 무려 다섯 배예요. 월 백삼십팔만 원을 받으실 수 있어요. 각종 수당이랑 주휴수당까지 다 포함된 금액입니다. 더 중요한 건 일하는 시간이에요. 일주일에 딱 이십 시간만 일하시면 됩니다. 하루에 사 시간씩 주 오 일 근무예요. 아침에 출근하셔서 점심 드시고 집에 오시면 끝이에요. 오후에는 운동도 하시고 친구분들도 만나시고 여유롭게 시간 보내실 수 있어요. 제가 실제 사례 하나 들려드릴게요. 경기도 수원에 사시는 김영호 어르신, 올해 육십팔 세시거든요. 젊어서 삼십 년 넘게 행정직으로 일하셨어요. 퇴직하시고 나서 삼 년 동안 집에만 계셨대요. 어느 날 김영호 어르신이 동네 친구 박정수 어르신한테 이런 얘기를 하셨대요. 정수야, 나 요즘 너무 무기력해. 아침에 눈 떠도 할 일이 없으니까 그냥 티비만 보다가 하루가 가. 손자한테 용돈 한 번 주려고 해도 내 돈이 없으니까 자식한테 손 벌려야 하고. 이게 사는 건가 싶어. 그러니까 박정수 어르신이 이러시는 거예요. 야, 너 노인 인턴제 알아? 이천이십육 년부터 시작하는 건데 월 백삼십팔만 원 준대. 너 행정 경력 있잖아. 딱이야. 뭐? 백삼십팔만 원? 그게 진짜야? 노인 일자리가 그렇게 많이 줘? 진짜야, 진짜.
일주일에 이십 시간만 일하면 된대. 내 경력 살려서 행정 보조 일하면 되는 거야. 아이고, 그런 게 있었어? 나도 신청해야겠네. 여러분, 김영호 어르신처럼 이제 경력을 살려서 당당하게 일하실 수 있어요. 자, 그럼 누가 참여할 수 있는지 자격 조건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첫째, 만 육십 세 이상이시면 됩니다. 나이 상한선은 따로 없어요. 둘째, 관련 분야 자격증을 가지고 계시거나 같은 직종에서 오 년 이상 일하신 경력이 있으셔야 해요. 셋째, 최근 일 년간 일하지 않으신 분이어야 해요. 지금 다른 일하고 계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 하나 말씀드릴게요. 기초연금 받으셔도 전혀 상관없어요. 국민연금 받으시는 분들도 가능하고요. 의료급여, 교육급여, 주거급여 받으셔도 다 됩니다. 건강하시고 일하실 의지만 있으면 돼요. 그럼 어떤 일들이 있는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가장 많은 게 돌봄 서비스 분야예요. 노인 돌봄, 장애인 돌봄, 아동 돌봄까지 있어요. 간호사 하셨던 분, 요양보호사 자격증 있으신 분들 딱이에요. 지역 아동센터 지원 일도 있어요. 아이들 급식 보조하시고 학습지도 도와주시는 거예요. 교육 경력 있으신 분들 하시기 좋아요. 행정 지원 업무도 있어요. 복지관이나 경로당, 주민센터에서 문서 작업하시고 전화 응대하시는 일이에요. 사무직 경험 있으신 분들 바로 하실 수 있어요. 안전관리 분야도 있어요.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교통안전 지도하시거나 공원이나 시설물 안전 점검하시는 일이에요. 급식 지원 일도 있어요. 학교나 복지시설 급식실에서 일하시는 거예요. 요리 경험 있으시거나 위생사 자격증 있으시면 바로 지원 가능해요. 운전 경력 있으신 분들은 차량 지원 일도 있어요. 복지시설이나 기관에서 운전하시는 거죠. 이쯤에서 한 가지 부탁드릴 말씀이 있어요. 제가 이렇게 좋은 정보들을 계속 찾아서 전해드리려면 여러분의 응원이 정말 필요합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지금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세요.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새로운 정보 올라올 때마다 바로 알림 받으실 수 있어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꼭 부탁드려요. 자, 계속 이어서 말씀드릴게요. 이번엔 신청 방법 알려드릴게요. 아주 간단해요. 신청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사일부터 받습니다. 계속 받으니까 서두르실 필요는 없지만 좋은 자리는 빨리 차니까 일찍 신청하시는 게 유리해요. 실제 업무는 이천이십육 년 삼월부터 시작됩니다. 신청 방법은 두 가지예요. 첫 번째, 가까운 주민센터 방문하시면 돼요. 읍면동 주민센터 가셔서 노인 인턴제 신청하러 왔습니다 하시면 담당자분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 거예요.
두 번째, 온라인으로도 가능해요. 복지로 홈페이지나 앱으로 신청하실 수 있어요. 자녀분들한테 도움받으셔서 집에서 편하게 하셔도 됩니다. 신청하실 때 필요한 서류도 간단해요. 참여 신청서랑 개인정보 동의서만 작성하시면 돼요. 자격증 있으시면 사본 가져가시고 경력증명서 있으면 더 좋아요. 신분증이랑 통장 사본만 준비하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담당자분이 시스템으로 확인해 주세요. 또 하나 실제 사례 들려드릴게요. 부산 해운대구에 사시는 이순희 어르신, 올해 육십오 세시거든요. 젊어서 이십 년 넘게 어린이집에서 보육교사로 일하셨어요. 이순희 어르신이 며느리한테 이런 얘기를 하셨대요. 며느리야, 나 요즘 손주 보면서 느끼는 건데 아직도 아이들이랑 있으면 너무 좋아. 근데 매일 손주만 보고 있으니까 내 삶은 없는 것 같고. 그러니까 며느리가 이러는 거예요. 어머니, 노인 인턴제라고 있는데요. 어머니 보육교사 경력으로 지역 아동센터에서 일하실 수 있대요. 월 백삼십팔만 원 받으시면서요. 그래. 내 경력을 인정해주는 일자리가 있어? 네, 어머니. 일주일에 이십 시간만 일하시면 되니까 손주 보시는 것도 할 수 있고 용돈도 버시고 일석이조예요. 아이고, 세상 좋아졌네. 내일 당장 주민센터 가봐야겠다. 여러분, 이순희 어르신처럼 경력 살리면서 보람도 느끼고 돈도 버실 수 있어요. 자, 이번엔 이 일자리의 좋은 점들 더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근로계약은 여섯 개월 단위로 맺으세요. 일 년에 두 번씩 계약을 새로 하시는 거예요. 성실하게 일하시면 재계약 가능하고요. 최대 십 년까지 계속 일하실 수 있어요. 십 년이면 정말 긴 시간이잖아요. 육십오 세에 시작하셔도 칠십오 세까지 일하실 수 있는 거예요. 매달 백삼십팔만 원씩 십 년이면 총 일억 육천오백육십만 원이에요. 어마어마한 금액이죠? 근무 조건도 정말 좋아요. 주 오 일 근무에 주말은 완전히 쉬세요. 공휴일도 당연히 쉬는 날이에요. 연차 휴가도 있어요. 업무 중에 다치시면 산재 처리돼요. 상해보험도 가입되어 있어서 안전해요. 정부에서 하는 사업이라 믿을 수 있죠. 급여는 매달 정해진 날짜에 통장으로 정확하게 들어와요. 보통 이십오 일쯤 입금되세요. 그리고 이 일자리가 단순히 돈만 버는 게 아니에요. 건강도 좋아지세요. 집에만 계시면 몸도 마음도 안 좋아지잖아요. 규칙적으로 활동하시면 건강해져요. 사람들 만나고 이야기하시면 우울증도 예방되고요. 자존감도 높아지세요. 일하고 돈 벌어서 쓰시는 거잖아요. 누구한테 손 벌리지 않고 당당하게 사실 수 있어요. 사회활동도 계속하실 수 있어요.
일하면서 새로운 사람들 만나시고 친구도 생기고 소속감도 느끼세요. 또 한 가지 중요한 거 말씀드릴게요. 이번 노인 인턴제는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해서 업무 배치를 합니다. 여러분이 젊어서 하셨던 일, 가지고 계신 자격증, 이런 것들을 데이터로 입력하면 에이아이가 적합한 업무를 찾아주는 거예요. 예전에는 아는 사람 있으면 좋은 자리 먼저 차지하고 뒷문으로 들어가는 경우도 있었잖아요. 이제는 그런 거 없어요. 공평하고 공정하게 선발되는 거예요. 이건 정말 획기적인 변화예요. 실력과 경력만으로 정당하게 평가받으실 수 있어요. 자, 그럼 참여가 안 되시는 분들도 알려드릴게요. 국민기초생활보장법 생계급여 받으시는 분은 참여가 안 돼요. 하지만 의료급여나 주거급여, 교육급여 받으시는 분들은 가능하니까 걱정 마세요. 국민건강보험 직장 가입자도 참여 못하세요. 지금 다른 직장에서 일하고 계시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장기요양보험 일 등급에서 오 등급까지 판정받으신 분, 인지지원 등급 받으신 분도 제외되세요. 그리고 정부에서 하는 다른 일자리 사업에 이미 참여하고 계시면 중복으로는 안 돼요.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주 이십 시간만 일하고 월 백삼십팔만 원 받는 노인 인턴제. 관련 자격증이나 오 년 이상 경력 있으신 만 육십 세 이상. 최근 일 년간 일 안 하신 분. 이 조건만 되시면 누구나 신청 가능해요. 신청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사일부터 가까운 주민센터 방문하시거나 복지로에서 온라인 신청하시면 됩니다. 여섯 개월 단위 계약에 최대 십 년까지 재계약 가능. 정부 사업이라 안전하고 믿을 수 있어요. 각종 보험과 수당 다 보장됩니다. 아버님, 어머님, 이제 더 이상 일자리 걱정하지 마세요. 적은 돈 받으면서 힘들게 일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경력과 능력을 제대로 인정받는 일자리가 생겼습니다. 주변에 계신 어르신들한테도 꼭 알려주세요. 이렇게 좋은 기회를 혼자만 알면 안 되잖아요. 자격되시는 분들한테 다 알려주시고 카카오톡으로 공유해주세요. 자녀분들한테도 말씀해보세요. 나도 이제 스스로 벌어서 쓸 수 있다고요. 자녀분들도 안심하시고 좋아하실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새로운 정보 놓치지 않으실 수 있어요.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주변 지인분들께도 이 영상 많이 공유해주세요. 좋은 정보는 함께 나눠야 더 값지잖아요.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